자, 다음은 문항 십삼 번 어, 모의고사에 이제 조선 책략과 관련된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어, 일 학년들은 아직 이제 근대 부분까지 진도가 안 나가서 이 부분이 좀 생소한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조선 책략과 관련된 천팔백팔십 년대 개화 정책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조금 공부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 같이 준비해서 문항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항 십삼 번 다음 주장이 끼친 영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료에 제시되어 있는 게 바로 어, 선생님이 여기 가져온 조선 책략의 내용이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의 땅은 실로 아시아의 요충에 자리 잡고 있어서 형세가 반드시 싸우는 곳이 되니 조선이 위태로우면 즉 동아시아의 정세가 날로 급해질 것이다 라고 해서 조선이라는 땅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러시아가 이 조선 땅을 공략하고자 하면은 반드시 조선으로부터 시작할 것이다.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조선부터 시작할 것이라는 거죠. 아, 러시아가 범과 이리 같은 진나라처럼 정벌에 힘쓴 지 삼백여 년, 처음에는 유럽에 있었고 다음에는 중앙아시아였고 오늘날에는 다시 동아시아에 있어서 조선이 그 피해를 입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날 조선의 책략은 러시아를 막는 일보다 더 급한 것이 없을 것이다. 러시아를 막는 책략은 무엇인가 하고 하면서 밑에 되게 중요한 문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러시아를 막는 책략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중국과 친하고 일본과 맺고 미국과 연결한다. 음. 친중, 그 다음에 연일, 그 다음 어, 또 미국과 연결한다라고 해서 자강을 도모할 뿐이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잘 봐야 되겠습니다. 조선 책략은 어, 일본 주재 청외교관, 그러니까 청나라 사람이 쓴 거예요. 중국의 청나라 사람이 황준헌이라는 사람이 쓴 책으로 자국의 입장이니까 청나라 입장에서, 어, 청나라의 입장에서 러시아의 침략 가능성을 부각시켜서 조선이 중국과 친하고 일본과 맺고 미국과 연대한 것을 강조했다라고 했습니다. 이 책이 어, 개화 정책을 펼치게 되면서 조선이 이 책이 조선에 들어오게 되니까 유생들을 중심으로 개화 정책 반대 운동이 전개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정답은 뭐냐면 개화 정책 반대 운동이니까 이거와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이 한번 골라보면 되겠죠. 어, 정답은 사 번입니다. 영남 만인소 사건이 이 사실로 해서 조선 책략 어, 도입으로 인해서 영남 만인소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나머지 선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병인양요가 전개되었다. 이거는 병인 박해와 관련된 설명이고, 청의 연행사가 파견되었다. 이 연행사는 사신단이 파견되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어, 정묘호란, 병자호란 이후에 중국에는 청나라가 들어서게 되고, 이 청나라에 어, 파견된 사신단을 연행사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친명 배금 정책은 명나라랑 친하고 금나라를 배척하는 정책을 얘기합니다. 어, 이거는 음, 인조반정 이후에 서인이 내세운 정책의 노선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 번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라고 나와 있는데, 미국이 통상 요구를 하게 되면서 벌어진 사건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 어, 여기서 지금 일 번하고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 차츰 이제 뒤에 진도가 나가면서 배우게 될 테니까 오늘은 어, 조선 책략을 조선 책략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선생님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보면 조미수호 통상조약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선과 미국이 어, 맺은 통상조약인데 어, 천팔백팔십이 년에 맺었는데, 여기 배경에 보면 제이 차 수신사로 일본에 갔던 김홍집이 일본에 있던 책 조선책략이라는 책을 유포를 하게 되면서 여기에 중요한 내용이 아까 전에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기억나나요? 조선책략의 중요한 내용이 아까 전에 선생님이 적어볼게요. 러시아를 막기 위해서 어, 러시아를 막기 위해서는 이 조선이라는 나라는 중국과 친하게 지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일본과 어, 맺어야 되고 연계, 연결시켜서 맺어야 된다. 그러니까는 친한 관계를 맺어야 된다고, 미국하고도 연결시켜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러시아를 방어하기 위해서 조선이 친하게 지내야 되는 나라가 중국, 일본, 어, 미국이란 말이죠. 중국하고는 원래 계속 이제 관계를 맺고 있었고, 일본하고는 요 앞에 강화도 조약으로 조약을 맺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남은 나라가 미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이 러시아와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 조선에 대한 종주권을 국제적으로 인정받고자 조약을 체결을 알선했다. 그러니까 중국이 어, 미국하고 조약 체결하는 것을 중간에서 어, 다리를 놔준 역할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체결되었구나 하는 걸 여러분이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미수호 통상조약은 어, 김홍집이라는 사람이 들여온 조선 책략 때문에 어, 맺게 되는구나라는 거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내용은 최혜국 대우라는 게 이제 들어간다라는 내용 거, 여러분이 기억을 하면 되고, 거중조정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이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밑에 보면 거중조정 조항이 어떤 건지 한번 살짝 살펴보고 갈게요. 어, 조선과 미국 인민들은 각각 영원히 화평하고 우애있게 지낸다. 여기에서부터 중요하겠죠. 삼국, 다른 나라가 어, 조선을 공격하거나 하면은 미국이 도와준다는 얘기고, 또 다른 나라가 미국을 공격한다면 조선이 도와준다라는 얘기죠. 요게 거중조정 조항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게 단 한 번도 그 이후에 지켜진 적이 없다라는 것도 중요한 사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격을 보면은 서양과 맺은 최초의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이다 하는 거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관련 문제 한번 선생님하고 보고 갈게요. 이 문제가 이천이십이 학년도 어, 수능 문제로 출제되었던 건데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었습니다. 첫 번째, 청의 알선이 있었다. 서양 국가와 최초로 체결한 조약이다. 어, 앞에 배운 조미, 수호, 통상 조약이 되겠죠. 연도까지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이 뒤에 이제 우리 배운 내용, 배운 내용이 나오네요. 수신사로 파견된 김홍집이 일본에서 어, 가져온 책 조선 책략이 조약 체결에 영향을 주었다. 이것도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이 조약으로 미국 공사가 우리나라에 파견되면서 조선에서는 답례로 미국에 사절단을 보내기도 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정답은 여러분 몇 번인가요? 앞에 봤듯이 최혜국 대우 조항이 포함되어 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삼 번에 조선 책략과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요거랑 연결해서 조미수호 통상조약과 관련된 것도 오늘 잠깐 살펴봤습니다. 어, 두 개는 세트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각각 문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잘 기억을 할 수 있기 바랍니다. 이번 문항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